성도끼리 싸우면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 교회 안의 갈등은 세상에서의 다툼보다 더 아프게 느껴집니다. 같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말씀을 나누던 사람과 부딪히면 마음이 쉽게 회복되지 않습니다. 성경은 먼저 문제를 외면하지 말고 진지하게 다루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형제가 너에게 죄를 범하거든 가서 은밀히 권하라고 하셨습니다. 즉 뒷말이나 분노가 아니라 직접 대화를 시도하라는 것입니다. 둘째, 대화의 태도는 이기려는 마음이 아니라 관계를 회복하려는 마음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옳아 보일 때가 많아도 성경은 온유함으로 대하라고 가르칩니다. 말투 하나 표정 하나가 상대의 마음을 열기도 닫기도 합니다. 셋째, 풀리지 않을 때는 성숙한 성도나 목회자에게 지혜를 구하라고 합니다. 교회는 혼자 싸우는 곳이 아니라 서로를 세우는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용서의 마음입니다. 용서는 상처를 가볍게 보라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신 것처럼 관계를 다시 세우겠다는 결단입니다. 용서할 때 우리가 먼저 자유를 얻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할 수 있거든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갈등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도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문을 여는 것입니다. 교회는 완벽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아니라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이 모인 곳입니다. 그래서 갈등은 끝이 아니라 더 깊은 성숙으로 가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